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립대행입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 오셨어요. 요거는 B650M 보드고요. 그리고 요거 쿨러는 기본인데 요거 풀르고 AG620 넣을 거예요. 요거 CPU가 9600X고요. 메모리는 D5 중고로 사셨대요. 16기가짜리 한 개 이렇게 케이스도 이렇게 갖고 오셨어요.
요거 가지고 오셨고,
케이스 갖고 오셨고, 이렇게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750W짜리 이걸로 가지고 오셨고, 그래픽도 9060XT. 일단 용도는 게임하시고, 일단 몇 가지 이제 손을 봤고요. 안 맞는 나사랑 그 standoff를 강제로 막 박아 놓은 거를 이제 뺐어요. 지금 다 손 봐놨고, 얘도 막 나사 다 훼손해 놓은 거 다시 원복해 놨습니다. CPU는 잘 꼽았나 모르겠어요. 좀 이따가 요 쿨러 바꾸면서 한번 확인할 거고요. 요거 이제 조립 대행입니다. 좀 이따가 조립된 모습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중간에 만약에 무슨 문제가 있다, 뭔가가 이상하다 그러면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립은 되었습니다. 이렇게 조립은 했는데요. 이게 조립을 하시다가 막 실패를 하고 오셔가지고 좀 난항이 좀 있었어요. 일단 케이블들이 전부 다 막 빠져나와 있는 상태에서 막 이상한 구멍으로 들어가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그거 하나하나 지금 수정 다시 다 했고요. 보시면 요 뒤쪽도 케이블이 너무 막 중구난방으로만 해놔가지고 저거 다시 다 정리하고 이렇게 해서 일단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일단 했고요. 요거는 일단 윈도우 11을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11을 설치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해서 요거 일단 켜서 윈도우 설치하고 이제 각종 벤치 테스트 좀 돌려보고 그렇게 해서 발열 체크도 좀 해보고 문제 없다 그러면 요거는 이렇게 해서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 이따 테스트하는 영상 잠깐 보고요. 그렇게 이어가겠습니다. 요렇게 켜졌는데 지금 부팅은 됐어요. 부팅 됐고 보면 9600X 16기가 한 개. 근데 지금 펌웨어가 2024년 7월 버전이라 일단 펌웨어는 최신 버전으로 올릴 거예요. 최신 버전으로 올릴 거고요. 요거는 이제 펌웨어 작업하고 윈도우 설치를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펌웨어를 올릴 예정이고요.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25년 10월 21일 날짜가 최신 버전이네요. 이렇게 해서 일단 펌웨어를 진행을 하고, 그러고 나머지 진행 계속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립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조립은 요거는 일단 설치 다 해서 이렇게 지금 시네벤치를 하고 있는데, 온도는 59도가 최고 온도 잡히고요. 평상 온도 지금 라이브가 58도 찍히네요. 지금 전력 제한 limit는 88W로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코어는 거의 4900, 거의 5000 정도 찍고 있는데요. 이게 max가 5400이 좀 넘을 거예요. boost clock이. 근데 지금 제한이 88W라서 아마 이런 것 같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한 해제가 너무 제가 게임하거나 뭔가를 할 때 심하게 이게 걸릴 정도다, throttling이 심할 것 같다 싶으면 제가 해제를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소비자분이 직접 한번 선택을 해서 제한 해제를 하거나 그런 작업을 직접 하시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희는 안전하게 이렇게 출고하는 게 원칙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오버클럭 같은 경우도 웬만하면 해드리진 않아요. 오버클럭도 이제 직접 하셔야 되는 쪽에 속하죠. 요거는 일단 요렇게 해서 지금 온도도 괜찮고요. 성능도 뭐 clock이 4900대, 이따가 점수 보면 점수를 보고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요거는 요렇게 해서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추후 영상은 없을 거고요. 요거는 일단 요렇게 해서 그냥 출고를 할 거예요. 지금 잘 돌아가고 있고, 요거 말고 이제 게임 벤치, 이제 파판 벤치라든가 이제 그런 벤치 몇 가지 더 돌려보고 점수 좀 보고 그렇게 해서 출고하는 방향으로 할 겁니다. 이렇게 요번 영상은 이렇게 해서 조립 대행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